오늘은 저처럼 대출 신청했다가 거절되신 분들을 위해 급한 돈을 쉽고 빠르게 해결할 수 있는 소액대출 신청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도움 되시길 바랄게요. 저는 이 방법으로 필요했던 200만원을 당일에 즉시 마련했습니다. 휴대폰 비상금 서비스라는 상품을 이용했는데 생각보다 쉽고 간단해서 입금까지 5분도 안 걸린 것 같아요. 제가 최근 이곳저곳 대출 신청했다가 바로 거절당하고 좌절하고 있을 때 휴대폰 비상금 서비스라는 상품을 알게 되었어요. 이 서비스는 대출처럼 소득이나 직업, 신용에 관계없이 본인 명의 휴대폰만 있으면 가능합니다. 간단하게 휴대폰 소액 결제나 신용카드로 모바일 전용 상품권을 구매해서 매입업체에 전달하여 입금받는 거래 방식입니다. 처음에는 고민이 많이 돼서 여기저기 알아봤지만 종로페이는 공식업체로 등록된 곳이라 믿을 수 있었고 많은 분들이 이용 중이셔서 저도 바로 이용했습니다. 제가 직접 사용해본 결과 엄청 간단하고 이 휴대폰 비상금 서비스는 대출이라기보다는 거래에 가깝다고 말할 수 있는데요. 그리고 신용도에는 전혀 지장이 없어서 너무 좋았어요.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상품권을 거래하는 방식이다 보니 매입 수수료가 발생하는데요. 수수료가 적은 편은 아니지만 대출이자보단 낫다고 생각해서 전혀 아깝지 않았어요. 이런 점들을 충분히 많이 고민해 보시고 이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알아본 많은 업체들 중에 종로페이가 가장 저렴한 수수료였습니다. 종로페이는 365일 24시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용 방법은 아래 고정 댓글을 통해 남겨두었으니 급하게 현금이 필요하신 분들은 편하게 상담 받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